여러분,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제가 살아온 육십여 년 세월 동안 이렇게 가슴 먹먹하고 뜨거운 사랑을 다시 만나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세상의 시선이 어떻든 나이가 무슨 상관이겠어요. 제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한 건 분명 기적 같은 일이니까요. 이건 단순한 노년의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랜 세월 쌓인 외로움과 갈등을 딛고 금지된 듯 보였던 인연 앞에서 고뇌했던 한 남자의 진솔한 고백입니다. 제 이름은 박상진입니다. 올해 환갑을 훌쩍 넘긴 나이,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하는 사람입니다. 젊은 시절 저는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가난한 집안의 장남으로 태어나 책임감 하나로 버텨왔죠. 남들처럼 연애도 제대로 못 해보고 스물여섯 되던 해 부모님께서 정해주신 김미경 씨와 결혼했습니다. 김미경 씨는 착하고 살림 잘하는 현모양처였습니다. 두 아들을 낳고 오순도순 사는 듯 보였지만 사실 제 마음속 한 구석은 늘 허전했습니다. 사랑해서 결혼했다기보다는 해야 하니까 한 결혼에 가까웠죠. 아내와 저는 대화가 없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제가 대화를 피했습니다. 퇴근하면 그저 피곤하다는 이유로 방에 틀어박히기 일쑤였죠. 아내는 늘 제 뒤통수에 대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여보, 오늘 시장에 갔는데 애들이 오늘 유치원에서 이런 일이 있었대요. 저는 그 모든 말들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습니다. 제겐 그저 아내가 해야 할 의무를 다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으니까요. 돌이켜보면 제가 참 못난 남편이었습니다. 아내의 외로움을 헤아릴 줄 몰랐고 그저 제 삶의 무게에 짓눌려 살았습니다. 그렇게 사십여 년을 살아왔습니다. 아이들은 다 커서 제 앞가림을 하고 이제 저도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하고 나니 하루가 너무 길더군요. 아내는 갱년기가 지나고 이제는 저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덩그러니 앉아 티비만 바라보는 아내의 뒷모습에서 저와 같은 외로움을 봤을까요? 아니면 이미 외로움마저 초월해버린 달관의 모습이었을까요? 저는 문득 두려워졌습니다. 이대로 늙어 죽을 때까지 외롭게 살아야 하는 건가 하는 막연한 불안감이 저를 덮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매일 가던 동네 뒷산에 올랐습니다. 땀을 흘리며 오르다 작은 쉼터에 앉았는데 낯선 여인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긴 생머리에 단아한 얼굴, 그리고 어딘가 모르게 저와 같은 쓸쓸함이 느껴지는 분위기. 저도 모르게 시선이 머물렀습니다. 그 여인은 작은 수첩에 무언가를 끄적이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바람이 불어 그 여인의 수첩이 제 발밑으로 날아왔습니다. 저는 주저없이 수첩을 주워 여인에게 건넸습니다. 여기 수첩이 떨어졌네요. 제 말에 여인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놀란 듯 저를 바라보던 그녀의 눈빛. 그 순간 제 심장이 쿵하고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맑고 깊은 눈이었습니다. 마치 저의 외로운 영혼을 꿰뚫어보는 듯한 착각에 빠졌습니다. 그녀가 수줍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바람이 너무 세서 날아간 줄도 몰랐네요. 그녀의 목소리는 참 고왔습니다. 저는 그만 넋을 잃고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나니 제가 너무 무례하게 행동한 것 같아 민망해졌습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어색하게 말을 마친 저는 자리에 앉아 괜히 먼 산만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자꾸만 시선이 그녀에게 향했습니다. 그녀는 제게 김은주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저와 동갑이라고 했습니다. 남편과 사별하고 홀로 아들을 키웠다고 했죠. 왠지 모르게 저와 비슷한 아픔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는 매일 그 쉼터에서 마주쳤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인사만 주고받았지만 어느새 서로의 살아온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김은주 씨는 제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었습니다. 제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저의 외로움을 그녀는 알아주었습니다. 아내에게 말할 수 없었던 속마음을 그녀에게는 솔직하게 털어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제 얘기를 듣고 눈물을 글썽이기도 하고 때로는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저도 그녀의 삶 이야기를 들으며 위로를 받았습니다. 남편과의 사별, 홀로 아들을 키우며 겪었던 어려움, 그리고 삶의 허무함까지 저희는 서로에게 깊이 공감하며 점차 가까워졌습니다. 어느덧 저는 김은주 씨를 만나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녀와 함께 있으면 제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던 오래된 응어리가 조금씩 풀리는 듯했습니다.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젊은 시절의 설렘이 다시 찾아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몰려왔습니다. 저는 가정이 있는 남자였습니다. 아내와 두 아들을 둔 가장이었습니다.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가 하는 죄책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저와 김은주 씨는 매일 아침 뒷산에서 만났습니다. 평일에는 아내에게 운동 간다고 말하고 나갔고 주말에는 아들들이 찾아올 때를 제외하고는 최대한 김은주 씨를 만났습니다. 저희는 주로 산책을 하거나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만남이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서로에게 의지하는 마음이 깊어졌습니다. 어느 날 김은주 씨가 말했습니다. 박상진 씨, 저 사실 외로움이 너무 커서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요. 혼자 있으면 자꾸 울적해지고. 그녀의 말에 제 마음이 찢어지는 듯했습니다. 저 역시 같은 외로움을 겪고 있었기에 그녀의 고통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김은주 씨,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밤이 되면 괜히 마음이 시리고 허전합니다. 저의 말에 그녀는 저를 지그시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저에게 무언가를 말하고 있는 듯했습니다. 그날부터 저희는 산책이 끝나고 나면 작은 카페에 들러 차를 마셨습니다. 카페에서 저희는 좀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고 잃어버렸던 웃음을 되찾는 시간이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김은주 씨에게 물었습니다. 김은주 씨는 젊은 시절 어떤 사람이셨어요? 지금처럼 조용하고 차분하셨나요? 그녀는 빙긋 웃으며 말했습니다. 젊을 때는 저도 활발했죠. 꿈도 많았고요. 근데 살다 보니 다 부질없더라고요. 남편이 일찍 떠나고 나니 그저 아들 하나 잘 키우는 게 제 삶의 목표가 되었죠. 그녀의 말에서 삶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저도 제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왔기에 그녀의 말이 더욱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제 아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너무 소홀했습니다. 제 감정을 숨기기에 급급했고 아내의 마음은 헤아릴 생각도 못했어요. 이제 와서 후회해도 늦었지만 제 말에 김은주 씨는 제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었습니다. 박상진 씨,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다들 각자의 삶이 힘든 법이죠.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남편이 죽고 나서 얼마나 외로웠는지 몰라요. 아들 하나 바라보고 살았지만 가끔은 너무 힘들어서 혼자 울기도 했어요. 어쩌면 박상진 씨와 제가 이렇게 만난 것도 운명 아닐까요? 그녀의 따뜻한 위로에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제 손을 잡은 그녀의 손은 따뜻했고 그 온기가 제 심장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억눌려 있던 감정이 폭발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김은주 씨, 저는 김은주 씨를 사랑합니다. 제 입에서 나온 말에 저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김은주 씨는 아무 말 없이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가에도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희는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마주 보았습니다. 그 순간 세상의 모든 소리가 사라진 듯했습니다. 그저 저희 둘의 심장 소리만이 들리는 듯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의 관계는 급물살을 탔습니다. 저희는 더욱 은밀하게 만났습니다. 혹시라도 아는 사람이라도 마주칠까봐 늘 조심했습니다. 김은주 씨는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해주고 저는 그녀에게 꽃을 선물했습니다. 저희는 마치 젊은 연인들처럼 행복했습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 서로의 어깨에 기대어 밤하늘의 별을 보기도 하고 손을 잡고 거리를 걷기도 했습니다. 그 모든 순간이 제게는 꿈만 같았습니다. 잃어버렸던 청춘을 다시 되찾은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잠시였습니다. 제 마음속에서는 죄책감과 불안감이 점차 커져갔습니다. 아내에게 너무나 미안했습니다. 평생 저를 위해 희생하며 살아온 아내에게 제가 이런 못된 짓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밤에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의 옆에 누워 있으면서도 제 마음은 온통 김은주 씨에게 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요즘 당신 왜 그렇게 일찍 나가요? 운동은 무슨 매일 등산이라도 가는 것처럼 나갔다 오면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들어오고. 아내의 날카로운 질문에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아니, 운동 가는 거지 뭘. 늙으면 운동이라도 해야지. 운동이라니요. 얼굴은 매일 싱글벙글 웃고 들어오면서 나 모르는 여자라도 생겼어? 아내의 직설적인 질문에 저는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아내가 눈치챈 건가 하는 생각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무슨 소리야. 늙어서 주책 없게. 당신도 참. 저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아내는 저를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보았습니다. 그날부터 아내의 감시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제가 나갈 때마다 어디 가느냐고 묻고 제가 돌아오면 저의 옷에서 혹시라도 다른 여자의 향기라도 날까 킁킁거렸습니다. 아내의 이런 행동에 저는 미칠 것 같았습니다. 제가 겪는 심리적 압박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에게 들킬까봐 노심초사하면서도 김은주 씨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김은주 씨를 만나는 시간만이 저에게 유일한 행복이었으니까요. 김은주 씨도 불안해했습니다. 박상진 씨, 이러다 정말 들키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그녀는 저를 걱정했지만 동시에 저희의 관계를 계속 이어가고 싶어 하는 마음이 저에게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저희는 더욱 조심스럽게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사람들이 없는 한적한 곳을 찾아다니고 혹시라도 아는 사람이 마주칠까봐 서로 멀리 떨어져 걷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비밀스러운 만남은 저희를 더욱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행복한 만큼 죄책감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아들과의 관계도 소원해졌습니다. 큰아들 김성진은 가끔 찾아와 저에게 대놓고 물었습니다. 아버지, 요즘 통집에 없으신 것 같아요. 어머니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다고 하시던데요. 저는 아들에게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너는 내 앞가림이나 잘해라. 늙은 아비가 뭘 하든 무슨 상관이냐. 아들은 저의 태도에 실망한 듯 아무 말 없이 돌아갔습니다. 저는 아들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을 느끼면서도 김은주 씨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나이가 들어서야 찾아온 이 사랑이 제 삶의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선물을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김은주 씨와 저는 공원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제 아내가 나타났습니다. 아내는 저를 보자마자 다짜고짜 김은주 씨에게 달려들어 머리채를 잡았습니다. 이 여자가 감히 내 남편을 유혹해. 아내의 모습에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김은주 씨는 당황하며 아내의 손을 뿌리쳤습니다. 저는 황급히 두 사람을 뜯어말렸습니다. 여보, 이게 무슨 짓이야. 당장 그만둬. 아내는 저에게도 소리쳤습니다. 당신은 왜 저 여자를 감싸줘? 당신 이 여자랑 바람 피우는 거 맞잖아. 아내의 고함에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저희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저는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김은주 씨는 눈물을 흘리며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미안함과 슬픔으로 가득했습니다. 저는 아내의 손목을 잡고 강제로 끌고 나갔습니다. 여보, 집에 가서 이야기해. 여기서 이러지 마. 아내는 제 손을 뿌리치고 길거리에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 나는 그동안 당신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당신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아내의 울부짖음에 제 마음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 집은 냉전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아내는 저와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밥도 차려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며칠 동안 제대로 된 잠도 자지 못했습니다. 죄책감과 후회, 그리고 김은주 씨에 대한 그리움이 뒤섞여 저를 괴롭혔습니다. 아내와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되었습니다. 아내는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아들들도 제가 외도를 했다는 사실을 알고 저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큰아들 김성진은 저에게 차갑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때문에 어머니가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아세요? 평생 아버지 뒷바라지하며 사신 분인데 이제 와서 이혼이라니요. 작은 아들 이재환도 저를 비난했습니다. 아버지, 저희는 아버지가 자랑스러웠어요. 근데 이제는 아니에요. 실망했어요. 가정은 풍비박산 났습니다. 저는 갈 곳을 잃은 사람처럼 방황했습니다. 김은주 씨를 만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녀도 저에게 미안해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박상진 씨, 저 때문에 가정이 이렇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해요. 이제 그만 만나는 게 맞을까요? 그녀의 말에 저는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습니다. 이제 와서 그녀를 놓아주는 것은 저에게 너무 가혹한 일이었습니다. 저는 김은주 씨를 만났습니다. 그녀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김은주 씨, 저는 당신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제 인생에 당신은 마지막 사랑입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저의 말에 김은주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저를 품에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저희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버텨냈습니다. 세상의 비난 속에서도 저희는 서로를 놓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저는 김은주 씨와 함께 작은 여행을 떠났습니다. 모든 것을 뒤로하고 저희 둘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바닷가 작은 민박집에 짐을 풀었습니다. 밤바다를 함께 거닐며 저희는 그동안 겪었던 아픔과 상처를 서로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김은주 씨, 저 사실 너무 무서웠어요. 우리가 이렇게 헤어지면 어쩌나 하고. 박상진 씨, 저도 그랬습니다. 당신을 잃을까봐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당신만 있다면 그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저희는 민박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차가운 바닷바람을 맞아서인지 몸이 으슬으슬했습니다. 김은주 씨가 따뜻한 차를 내주었습니다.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차를 마시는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오랜 세월 쌓인 외로움과 고독, 그리고 이제야 찾아온 따뜻한 위로. 저는 김은주 씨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녀의 손은 따뜻했고 그 온기가 제 심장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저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는 듯했습니다. 저희는 서로를 뜨겁게 끌어안았습니다. 오랜 세월 메말랐던 제 심장이 다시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저희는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날 밤, 저희는 서로에게 온전히 집중했습니다. 나이도, 세상의 시선도 모든 것이 사라진 듯했습니다. 오직 저희 둘만이 존재했습니다. 서로의 몸을 탐하고 서로의 영혼을 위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김은주 씨는 제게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잊고 살았던 젊음의 열정을 다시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뜨거운 하룻밤은 저희의 사랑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품에 안겨 잠이 들었던 저는 다음 날 아침 눈을 떴을 때 새로운 사람이 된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지난밤의 뜨거웠던 기억은 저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저는 아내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아내는 저에게 독한 말을 쏟아부었습니다. 당신 같은 늙은 바람둥이. 죽을 때까지 외롭게 살다 죽어. 두 아들도 당신을 용서하지 않을 거야. 아들의 비난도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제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몇 번의 논의 끝에 아내는 이혼에 동의했습니다. 물론 재산 분할 문제로 한동안 씨름했지만 결국 저희는 법적으로 남남이 되었습니다. 저는 김은주 씨에게 이혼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녀는 저의 용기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박상진 씨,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제가 짐이 되는 건 아닐까요? 무슨 소리예요? 김은주 씨는 제게 짐이 아니라 선물입니다. 이제 당당하게 당신 옆에 설 수 있게 되었어요. 저는 김은주 씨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그날부터 저희는 함께 살 집을 알아보았습니다. 아들들은 여전히 저를 외면했지만 저는 그들에게 미안함과 동시에 홀가분함을 느꼈습니다. 김은주 씨와 새로운 인생 이막을 시작할 생각에 설레었습니다. 저희는 조용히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아들들도 김은주 씨의 아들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괜찮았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유일한 존재였으니까요. 저희는 작은 아파트에 보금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김은주 씨는 매일 저에게 맛있는 음식을 해주었고, 저는 그녀에게 소소한 선물을 해주었습니다. 저희는 함께 산책을 하고 영화를 보고 맛집을 찾아다녔습니다. 젊은 시절 누리지 못했던 소박한 행복을 마음껏 누렸습니다. 물론 힘든 순간도 있었습니다. 가끔씩 찾아오는 외로움, 그리고 주변의 따가운 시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이겨냈습니다. 밤에는 서로를 끌어안고 잠이 들었고, 아침에는 서로의 얼굴을 보며 웃었습니다. 김은주 씨는 제게 잃어버렸던 삶의 의미를 찾아주었습니다. 저는 그녀를 통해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세월은 흘러 저희는 이제 더 깊은 황혼기에 접어들었습니다. 김은주 씨는 백발이 성성해졌지만 제 눈에는 여전히 젊은 시절의 그녀처럼 아름답습니다. 저희는 서로에게 더없이 소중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아들들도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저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명절에는 함께 모여 식사를 하기도 하고 가끔씩 안부 전화를 하기도 합니다. 물론 아직 완벽한 관계 회복은 아니지만 저는 희망을 잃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아들들도 저희 선택을 이해하고 축복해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저는 한때 세상의 시선 때문에 숨겨야 했던 금지된 사랑을 택했습니다. 그로 인해 가족과의 갈등을 겪었고 많은 아픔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나이 들어서야 찾아온 이 사랑이 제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삶에도 혹시 잊고 지냈던 뜨거운 감정이 숨어 있지는 않나요? 삶의 황혼기에 접어들었다고 해서 사랑을 포기해야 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은 나이를 불문하고 찾아오는 선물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랑을 어떻게 지켜나가는가 하는 용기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뜨거운 불꽃이 다시 피어오르기를 바랍니다.